지하철에서. 글 신은혜.
성우 신길호.
스무 살 대학생이 되자마자 서울로 올라가 자취를 시작했다. 학교에서는 좋은 성적을 받으려 공부했고 수업이 끝나면 생활비를 벌기 위해 극장 안내원 일을 했다. 주말에는 대외 활동을 나가거나 극단에서 연출을 했다. 이번 역은 동작, 동작역입니다. 반복되는 일상인데 유달리 피곤했다. 아, 과제한다고 새벽에 일어나서 그런가? 다음날 극단 연출이 있어 책을 읽고 작품을 분석해야 했다. 졸음이 몰려왔다. 잠을 이기려 입모양으로 대사를 읽어봤지만 무거운 눈꺼풀을 이기지 못하고 잠들었다. 이번 역은 혜화, 혜화역입니다. 방송이 희미하게 들렸다. 눈을 뜨자마자 발견한 건 희곡책이 붙은 노란색 메모지였다. 같은 일을 하는 사람으로서 응원합니다. 잘 되길 바랄게요. 눈에 눈물이 고이는 줄도 모르고 한참 메모를 바라보았다. 누가 알아주기를 바란 건 아니었다. 사회에서 원하는 바를 이루기 위해 노력했고 스스로 책임져야 하는 나이라고 생각해 불평하진 않았다. 쉬고 싶었지만 불안정한 미래와 상황에 나 자신을 채찍질했다. 열심히 달리지 않으면 뒤처질 것 같아서. 하나 잘하고 있는지, 이 길이 맞는지 늘 걱정이 됐다. 그런 나에게 누군가 건넨 메모 한 장이 따뜻한 위로가 되었다. 괜찮아. 넌 잘하고 있어. 엄마에게서 전화가 왔다. 딸, 오늘은 어땠어? 어? 나야 늘 괜찮지. 엄마, 다음 주에 내려갈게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 가로등 불빛이 유독 환하게 느껴졌다.